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4장입니다. 아버지여 나의 맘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편케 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메어 주소서. 구세주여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48장 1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압에 관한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오라 느보여 그가 유린당하였도다. 기랴다임이 수치를 당하여 점령되었고 미스갑이 수치를 당하여 파괴되었으니 호로나임에서 부르짖는 소리여 황폐와 큰 파멸이로다. 그들이 루힛 언덕으로 올라가면서 울고 호로나임 내리막길에서 파멸의 고통스러운 울부짖음을 듣는도다. 내가 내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다. 모압에 날개를 주어 날아 피하게 하라. 그 성읍들이 황폐하여 거기에 사는 자가 없으리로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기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은 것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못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그의 사면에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며 말하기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아로엘에 사는 여인이여, 길 곁에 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지어다. 심판이 평지에 이르렀나니 곧 홀론과 야사와 메바앗과 기럇다임과 벳가물과 벳므온과. 같이 읽겠습니다. 모압의 뿔이 잘렸고 그 팔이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읽겠습니다. 안일한 삶이 지속되면 죄에 머물기 쉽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구호 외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멘. 오늘 새벽도 우리가 회복되어져야 할 것들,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또 엊그제 월요일 날은 애굽의 멸망이었고, 어제는 블레셋에 대한 멸망이었고, 또 오늘은 모압에 대한 멸망에 대한 말씀입니다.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조카 롯이 자신의 소돔과 고모라 이후에 자신의 큰딸과 사이에서 낳은 그 아들, 또 그 민족이 모압 민족이 됩니다. 모압은 현재 요단 동편에 위치해 있고, 그래서 현재는 이 모압이라고 부르지는 않고 요르단이라고 그 지역을 부릅니다. 저희 교회에서도 작년에 성지순례 가면서 요르단에 갔었습니다. 그 중에 느보산에 갔었는데 이곳에는 모세가 마지막 죽음을 맞이한 곳입니다. 그 느보산에서 보면은 전체 가나안 땅 전체가 보이고 한눈에 보이고 또 그 바로 앞에 또 사해 바다가 이렇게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페트라로 또 아래쪽으로 에돔 지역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그 길에서 이 아르논 골짜기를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이 아르논 골짜기는 미국에는 그랜드 캐년이 있는 것처럼 또 요르단의 그랜드 캐년이라고 불릴 정도로 높은 산맥을 자랑하였고 또 수백 미터가 넘는 그 산악지대에 있었습니다. 그 가는 길은 꼬불꼬불하고 높은 위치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 모압의 위치는 요단 동편에 있었고 사해 바다가 있는 쪽, 또 그 높이는 산악지대 수백 미터가 넘는 그러한 곳에 있었던 것이 이 모압 지역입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에서 이 모압 지명을, 모압 지대의 그 도시의 이름들 또 지명에 대해서 많이 말하고 있습니다. 느보, 기랴다임, 미스갑, 또 2절에 헤스본, 만멘, 또 3절에서는 호로나임, 또 5절엔 루잇 언덕, 또 20절, 21절, 22절, 22절 계속해서 모압의 주요 도시들 또 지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압 도시 전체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모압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 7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당할 것이요. 모압이 멸망당하게 된 첫 번째 이유는 그들 자신이 스스로의 업적을 자랑하였고 또 보물을 의뢰하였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모압 지역은 높은 산악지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들이 이 당시에 모압 주민들이 했던 것은 포도 농사였습니다. 그리고 목축업을 병행하면서 많은 부를 축적하였습니다. 그렇게 많은 부를 축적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것들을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그들은 자신의 업적, 자신의 많은 부를 의지하였습니다. 결국 하나님께 심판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 역시 우리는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과 재물을 우리는 겸하여 섬길 수가 없습니다. 재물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수단이긴 하지만 재물보다 하나님을 우리는 더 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더 섬겨야만 하는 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의 이러한 재정관입니다. 모압이 심판받는 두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7절 말씀에 보니까 그모스 신을 의지하였다. 그모스 신은 전쟁의 신입니다. 이러한 전쟁의 신을 모압 사람들은 숭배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또 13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초대 왕이었던, 그렇죠? 초대 왕이 아니라 분열 왕국 시대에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그 여로보암은 베델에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지 않고 자신이 임의로 정한 그 베델에 금송아지를 만드는 그 우상 숭배를 하게 됩니다. 결국 여로보암 왕 이후에 모든 여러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악한 길을 걸었고 결국 북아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모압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모스 신을 섬기고 우상 숭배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심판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모압을 지켜줄 것이라고 믿었던 그 그모스 신은 아무런 힘도 써보지 못하고 오히려 그모스 신을 섬겼던 제사장들과 고관들 역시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끌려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압이 심판받는 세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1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이러한 모압, 높은 곳에 위치해 있고 지역적으로도 지리적으로도 외부의 침략을 한 번도 받지 않은, 오늘 11절 말씀에 보니까요. 11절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것이 모압의 특성입니다. 자신들이 힘이 세서 이들은 우리가 침략받지 않고 평안하였다, 포로 되지 않았다라고 어떻게 보면 자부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그러나 자신들의 힘을 믿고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았던 모압은 그 결과 자신의 힘을 의지하였던 그 이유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모압은 자신의 업적, 자신의 보물을 의지하였고 또 그모스 신을 숭배하였고 또 자신들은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자신의 힘을 의지하였습니다. 이러한 모압의 이러한 행태를 한 단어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교만입니다. 모압이 심판받게 된 것은 바로 교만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잠언 16장 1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여러분, 교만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그렇다면? 맞습니다. 교만의 반대는 겸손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교만의 반대는 겸손입니다. 교만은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의 부를 의지하고 나를 지켜줄 우상을 숭배하는 것, 나 중심의 삶이라고 한다면 겸손은 내 중심이 아니라, 나 중심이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는 삶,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사는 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겸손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겸손은 내가 가진 재물보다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것입니다. 또 겸손, 네, 겸손이죠. 네, 겸손은 우상 숭배를 철저하게 배격하는 것입니다. 또 겸손은 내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연약한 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압이 멸망당한 이유는 바로 이 교만함 때문이었습니다. 내 업적, 또 내 재물, 나를 만족시키기 위한 우상, 또 내 힘으로 나 중심의 삶을 살 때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반면 겸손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중심의 삶. 나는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철저하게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도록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이 바로 겸손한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교만하지 않고 겸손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겸손할 수 있는가? 겸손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기도밖에 없습니다. 기도한다는 것은 나 자신의 중심의 삶을 내려놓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한다는 것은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교만하면 기도할까요? 교만하면 기도하지 않습니다. 왜 기도하고 싶지 않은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편하고 내 육체의 소욕대로 내 육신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이 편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어렵고 희생도 감수해야 되고 재미없고 그렇게 느껴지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육체의 소욕을 거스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교만이 아니라 겸손을 선택하는 사람들, 겸손의 삶을 살기 위해서 기도하기로 선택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모압의 심판을 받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부를 의지하였고 자신이 이렇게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 업적을 의지하였고 또 우상 숭배하였고 그모스 신을 숭배하였고 자신의 힘을 의지하였습니다. 나는 여전히 평안하다. 남들의 포로가 된 적이 없었다 라고 자신의 힘을 의지하였고 자부하였던 것이 바로 모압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교만한 모압을 심판하셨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들 교만한 삶이 아니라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겸손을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를 부인하고 철저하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줄 믿사오니 오늘도 기도로 말미암아 겸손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현장 예배로 오신 모든 분들과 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 붙잡고 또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가 교만한 삶이 아니라 겸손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의뢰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기도원에 계셔서 기도원에서 기도하고 계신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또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놓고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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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예레미야 하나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모압 백성들이 멸망받고 심판받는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업적을 의뢰하였고 많은 부를, 축적된 부를 의지하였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또 그들은 자신의 만족을 시키기 위한 우상 숭배를 하였고 또 자신의 힘을 의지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는 어떻습니까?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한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하였지만 여전히 내 삶이 재물로 염려하였고 재물에 더 마음을 빼앗겼고 더 사랑하였던 것은 아닙니까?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더 섬기기 원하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하였사오니 아버지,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잠시 잠깐 왔다 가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만족시켰던 그 우상 숭배들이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우상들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나의 힘을 의지하였던 것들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나를 의지하였고 나를 더 나의 힘을 의지하였던 그 모든 자부하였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만했던 우리의 삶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겸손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내년도 계획을 위하여서 기도원에서 기도하고 계신 목사님들, 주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은혜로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임재하심 가운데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기도하기 원하옵기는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 통일 대한민국 복음으로만 온전히 복음으로 하나 되어지는 나라 되게 하시고 이 땅을 다스리는 대통령과 또 위정자들, 모든 정치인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통치하심 가운데 인도함 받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 많은 교회들 일어나게 원합니다. 깨어나기 원합니다. 겸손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여, 이 마지막 때에 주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을 기대하며 우리가 깨어있는 기도하는 대한민국 모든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인천은혜교회 모든 속한 성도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환우분들이 있습니다. 주님, 병원에서 또 요양원에서 또 수술을 또 앞두고 또 치료 중인 분들이 있습니다. 회복 중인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 찾아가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광선으로 주님 온전케 되어지고 나아지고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